무시 무시. 둘이 같이 가고 있다.
예.
지금 선 넘었다 이.
이게 쭈꾸미예요?
낙지.
죽여버릴라.
선을 씨발 제대로 넘었다 지금.
쭈꾸미는?
뭐래요? 알바비 달래?
예.
자기가 술 가져온다고 알바해달래.
오케이 저희가.
제가 원래 재미가 없어요.
이모가 줄게. 이모가 월 저거 저거 사서 줄게.
쭈꾸미는 어디 있어요?
쭈꾸미 안 해. 지금 쭈꾸미가 부족해서
안에? 속에 숨어 있어?
오, 오
얘기했죠 반반.
반반했다며. 예.
움직인다.
얘 살아있지 산낙지야.
달리기 아직도 하고 있어?
걸 수도 있어. 그치. 어, 괜히 가니까 막 그러니까. 손가락 자를 뻔했다고 막 그럴 수도 있는데. 근데 또 쫄아가지고 씨, 못 뛰었네.
미나리 다리 먼저 드세요. 너는 술 따라.
해주세요.
이건 아직 안 익은 것 같은데?
여기 넌 요새 괜찮냐?
아 이거 샤브라 그냥 먹어도 돼.
뚫려 있어.
진짜? 물어달라 해, 이 새끼야.
예.
그러니까 아니 힘도 좋아. 그 철 젓가락으로 던져가지고 여기에 구멍을 내주니까.
이야.
원래 그 술 술 취하고 하면 힘 조절 안 돼서 한 150% 나온다.
이뭐 철판이랑 샤브랑 들어가는 그 낙지 수는 똑같아요?
낼 수가 있지.
명, 명 장면들 많이 나왔다. 나
이건 쭈꾸미가 더 많은 느낌인데? 아닌가?
그날 저기 주, 주연이 사진 TV에 연결해가지고
그날 아래 그러니까 아래 집에서 다 다 올라왔잖아. 근데 윗집은 나, 나 나쁜 새끼들.
그때 그 아래 윗집이 김천한 안 만나서 다행이야.
아 맞아 맞아.
야 빨리 떠봐 떠봐.
앞접시 갖다 준대.
아 감사합니다. 먹어도 된다는 거야?
그냥 어 지금 다들 의심하고 있지 생인 거 같다고.
어, 아 살아있는 거니까 회잖아.
아니 뭐 산채로도 먹는 거야.
야 씨, 샤브샤브 아이가.
그래 샵샵.
먹을 줄 모르나 씨.
아, 아, 나, 나, 나.
샤샤. 야 대가리 먹을 사람.
나.
대가리 대가리 샤.
대가리.
그거 먹물 나오는 거 아니야?
대가리가 제일 맛있어.
뭘 미운 걸.
와. 오. 오.
응? 응.
딱이네. 이야. 이건 뭐 혓바닥이에요? 혓바닥 같은데?
콧구멍 하려고 그랬더니 없네.
어. 이야, 작품.
맛있게 잡수세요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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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